자, 우리가 회사에서 아주 골치 아픈 것 중에 하나가 구성원들이 사용하는 작은 작은 경비 처리예요. 예, 크건 작건 간에 어쨌든 이 회계 처리하는 건 똑같은 노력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비 처리를 구성원이 직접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예, 그런 기능을 Workplace는 가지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자, Workplace의 홈으로 오시면 여기 사용 경비라고 하는 섹션이 있어요. 저게 바로 경비를 구성원들이 직접 등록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 그리고 모바일 앱을 통해서도 workplace 앱이 있거든요. 이 앱을 다운로드 받으면 구성원들이 바로바로 경비를 처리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영수증을 첨부하세요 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클릭하면 이렇게 파일을 찾는 화면이 나오고요. 여기서 이렇게 더블 클릭하면 영수증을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사용 항목은 예를 들면 간식비, 사용처는 뭐 찬찬찬, 사용일은 언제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적어주고요. 그리고 증빙 유용은 이제 법인카드로 긁었다, 그럼 법인카드를 하면 되고요. 그리고 개인카드나 현금, 또 현금카드, 예, 요건 이제 구성원들에게 다시 돌려줘야 될 조직의 부채가 되겠죠. 예, 요거를 저는 법인카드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근데 법인카드가 현재 등록되어 있지 않은 상태니까 법인카드를 등록해야겠네요. 우리 법인카드 한번 등록해 볼까요? 자, Workplace에서 회계로 가서요. 법인카드 등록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그 전에 거래처를 등록해야 돼요. 그 카드 회사를요. 자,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거래처 관리죠. 설정해서 추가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거래처명 위에 카드사를 선택하고 선택해서 어디를 해볼까요? 롯데카드를 한번 써볼까요? 자, 거래처명은 롯데카드, 사업자 등록번호는 뭐 이렇게 적고 대표자는 김아무개, 이렇게 사용은 yes로 하고 그리고 저장 버튼을 누릅니다. 저장하시겠습니까? 저장됐고요. 그 다음에 자금관리에 보면 법인카드 관리가 있어요. 여기로 가서 추가, 그리고 카드 번호, 그리고 발행카드사의 롯데카드, 카드 구분을 법인 공통, 뭐 이렇게 필요한 정보들을 입력하고요. 저장 버튼을 누릅니다. 그럼 저장이 됐고요. 다시 사용경비로 와서 증빙 유형에서 법인 공통을 선택하는데 안 되네요. 다른 거 선택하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자, 리로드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리로드 합시다. 자, 영수증 다시 한번 첨부할게요. 이렇게 첨부했고요. 사용 항목은 간식비, 사용처는 찬찬찬, 사용일, 이렇게 증빙 유형은 법인, 카드 번호는 요거, 사용 금액은 이게 얼마예요? 14,500원이네요. 14,500원을 했고요. 그리고 뭐 생일자, 축하, 간식 이렇게 쓰고요. 사용 내역을 추가하면 이렇게 추가가 되는 겁니다. 여러 개를 한꺼번에 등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저장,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그러면 이제 이게 결과적으로 어떤 상황이 되는 거냐면 회계로 가볼게요. 방금 제가 그 경비를 추가했거든요. 회계로 가보면 전표 생성 조회로 갔을 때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사용 경비 간식비라고 하는 새로운 거래가 추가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으로 승인이 되었어요. 자, 전표번호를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은 복리후생비라고 하는 것, 요거는 비용이에요. 차변에 14,500원이 비용으로 나갔다. 그리고 미지급 비용, 이거는 미지급 비용은 누구한테 미지급한 거냐면 카드사에게 미지급한 거예요. 예, 그래서 14,500원이 미지급 비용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경비를 처리하면 아주 편리하겠죠? 예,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